국방부가 앞으로 오 년 동안 국방비 삼백일조 원을 투입하는 국방중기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마어마한 예산인데요. 이번 국방중기계획의 보다 자세한 내용과 의미를 중앙일보 군사안보 전문기자시죠. 김민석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방부가 그 경항공모함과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내용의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 국방중기계획이라는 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계획이 어떤 의미를 갖는 건지, 또 발표된 계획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부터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방중기계획은 본래 정부 예산이 매년 짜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매년 짜기 전에 오 년 동안 어, 미리 한번 짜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국방중기계획을 짜면은 대개 그 큰 일이 없는 한 그대로 다 집행이 됩니다. 이번에 발표한 것은 어, 이천이십일 년, 내년부터 오 년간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백일조 원을 투자하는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어마어마한 예산인데, 어, 이 예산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 군의 모습을 바꾸도록 한다, 이런 것이죠. 핵심 내용은 경항공모함, 우리가 이제 그동안 경항공모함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지만 이제 실제 한다는 것이죠. 경항공모함을 만들고 그걸 통해서 어, 항공모함 전투단을 구성하게 되겠죠. 그리고 어, 원자로, 소형 원자로를 동력으로 활용하는 핵추진 잠수함도 이제 만들고, 또 한 가지는 미사일을 많이 확충한다는 겁니다. 미사일의 정밀도를 높이고 그리고 숫자도 더 늘린다는 거죠. 세 번째는 백 킬로그램, 아주 작죠. 백 킬로그램짜리 초소형 정찰 위성을 어, 대거 우주에 올린다는 것이죠. 그걸 통해서 북한을 일일이 다 감시하겠다. 어, 이건 또 중국도 감시할 수 있는 것이죠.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여러 가지 기술 발전과 연관시켜서 어, 전투 로봇, 로봇 전투 체계를 만든다는 것이죠.
음. 말씀하신 것처럼 이 항공모함을 두고서는 이걸 도입해야 한다, 말아야 한다, 그동안 수년간 논쟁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이렇게 국방중기계획에 경항공모함의 도입이 담긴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 경항공모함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한국 자체가 어, 불침항모다.
음.
이 자체가 사실 북한이 위에 있고 잘려 있으니까 우리가 어, 그래서 불침항모다.
네.
그런데 항공모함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고, 또 일부 이제 공군 쪽에서는 경항공모함에 실리는 게 F 삼십오 B라고 하는 전투기예요.
음.
예, 최신형 스텔스 전투기인데 수직이착륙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 스무 대 정도를 사야 되거든요.
네.
어, 그래서 공군에서는 F 삼십오 에이를 들여와야 하는데 이 B가 들어오면은 A가 수년이 되죠, 사업이. 예, 그래서 좀 반대하는데, 현실적으로는 경항공모함이 왜 필요한가 하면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중국은 그 제일 도련선이라고 있어요.
음. 네.
필리핀, 대만, 오키나와, 일본 남부를 섬을 잇는 선인데 그 선 안쪽으로는 미 해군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는 게 중국의 생각이에요.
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그게 다 공해상이거든요. 음. 공해상인데, 어, 우리 한국으로 들어오는 석유, 그리고 우리가 수출하는, 어, 동남아시아, 인도, 중동, 아프리카, 유럽으로 수출하는 모든 물동량이 그리 지나갑니다.
음.
우리의 생명줄이죠. 그것을 중국이 통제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은 우방국들과 함께 중국의 의도를 차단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도 거기에 같이 합세해서 균형을 이루려면은 결국은 항공모함 같은 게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어, 거기에 실릴 F 삼십오 비는 중국의 어떤 전투기보다도, 어, 낫거든요. 그래서, 어, 당연히 중국에 대한 견제도 되고 국제적으로, 어, 중국이 이 주변국에 대해서 강압적으로 나오는 것도 차단할 수 있고 그런 차원에서, 어, 매우 중요하죠. 우리의 생명줄을 우리가 보호한다. 그런 차원에서, 어, 경항공모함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번 중기계획에서 또 주목할 만한 부분이 그 미사일을 늘리는 부분인데요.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도 꽤 많은 미사일을 음. 보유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미사일을 더 많이 확충해야 하는 그 필요성은 좀 어디서 비롯되는 건가요?
예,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약 천 발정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많죠. 우리도 꽤 많이 갖고 있습니다. 북한에 버금가게 갖고 있던데, 어, 우리 건 정밀도 훨씬 높아요.
네.
그래서, 어, 미사일 전투력은 우리가 더 낫다고도 볼 수 있는데 더 필요한 이유는 북한은 핵무기를 갖고 있잖아요. 음. 핵무기를 탑재한 그 탄도미사일을 우리한테 쏘면은 안 되죠.
네.
그래서, 어, 그것을 사전에 제거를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이 수도권 북쪽에 보면 약 삼백여 문의 장사정포들이 있어요. 그게 다 서울로 날아오는 거거든요. 그거를 개전 초에 파괴하려면은 많은 미사일이 필요하죠. 그리고, 어, 북한의 그 지부, 지구 벙커, 지하 벙커를, 어, 최근에 우리가 개발했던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이 톤짜리 탄두가 달린 이 탄도미사일로 그걸 파괴할 수가 있어요. 어, 백 미터 지하에 있는, 어, 벙커를 땅을 파고 들어가서 콘크리트를, 콘크리트를 또 파괴하고 다시 내부에 들어가서 완전히 붕괴시키는, 어, 그런 것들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많이 쓰면 북한이 감히 도발을 못하도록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이번 계획에 포함된 것 중에 그 로봇 전투 체계도 굉장히 눈에 띄던데 이게 뭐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을 접목한 거라고 하던데 뭐 어떤 체계라고 보면 될까요?
예, 어, 사실 굉장히 재미있는 것이고 앞으로 우리 한국뿐만 아니고, 어, 미국이나 중국, 러시아는 이미 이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한국도, 어, 이와 관련 기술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굉장히 그 가능한 그런 기술들을 갖고 있어서, 어, 우리가 이걸 하는 이유는 지금 이제 한국군 병력이 현재 오십오만 명입니다.
네.
한때 육십삼만 명이었는데, 그런데 앞으로 오 년쯤 지나면 오십만 명 이하로 줄어듭니다. 출산율 저하로.
아, 네.
그러면 병력 유지가 안 되잖아요.
네.
그런데 아, 북한은 백십팔만 명, 거의 백이십만 명이거든요. 우리의 두 배가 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아무리 좋은 무기를 갖고 있어도 그걸 운영할 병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병력을 모을 수가 없으니까, 어, 그런 차원에서 전투 로봇을 전방에 배치해서 대신 싸우게 하는 것이죠.
네.
사람 대신.
네.
그러면 이제 병력을 그걸로 좀 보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우리는 육군들이 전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희생자가 많이 나오죠. 사망자가 많이 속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 어, 그런 그 피해도 줄일 수가 있죠.
네.
예. 예, 그렇게 되면, 어, 우리 전투력이 크게 향상이 되고, 지금 중국은, 어, 에이아이를 탑재한 전투 로봇을 엄청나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 중-, 러시아도 이천삼십 년까지는 음, 전체 병력의 삼십 퍼센트를 전투 로봇으로 대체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음.
앞으로 그런 주변국에 대비 억제하려면 음. 우리도 이게 전투 로봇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탑재한 전투 로봇을 음. 이제 우리가 드디어 이제 하기 시작한 거죠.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게 사실 우리나라가 미국이랑 맺어져 있는 협약 때문에 핵 연료나 뭐 핵 물질이 담긴 무기를 개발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그러면은 좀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핵추진 잠수함을 만드는 게?
아, 지금 우리가 이제 핵추진 잠수함에 들어갈 수 있는 소형 원자로, 어, 기술을 갖고 있어요.
음, 네네.
어, 설계 기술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탑재하려면 이제 다시 이제 잘 만들어야 되죠. 장보고 쓰리급이 있어요. 그게 이제 한 사천 톤급 되고 그 이상이 가능한데, 그걸 만들면 그 정도를 디젤로, 어, 운행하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로를 탑재할 텐데 중요한 것은 그게 들어갈 원-, 핵연료가 중요하죠. 핵연료를 확보해야 되는데 핵추진 잠수함에 들어가는 핵연료는, 어, 미국은 팔십 퍼센트짜리를 넣습니다.
네.
팔십 퍼센트 농축된 거죠. 그걸 넣으면 삼십 년 동안 쓸 수 있어요.
음.
연료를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그, 그 잠수함을 폐기할 때까지.
어, 네.
예, 그런데 이제 한미 원자력 협정은 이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못 갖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결국은, 어, 그걸 하려면, 핵추진 잠수함을 하려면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야 됩니다.
네.
근데 그게 가능한 것은 지금 미국은 온통 그 중국과의 신냉전에 대비하는 데 묶여 있기 때문에 한국이 이 경항모와 함께 핵추진 잠수함을 갖겠다고 하면은 아마 미국이, 어, 같이 한국과 연합한다는 조건으로 해서 핵연료를 우리가 확보할 수 있도록 한미원자력 협정을 개정해 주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이 아마도 보시는 이제 일반 국민분들에게 가장 좀 이렇게 눈에 띄는 뉴스는 아마 이 병사 월급을 백만 원 수준으로까지 올린다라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병사 월급을 늘리는 이유와 그리고 또 그게 충분히 이제 예산적으로 가능한 건지 이것도 궁금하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어, 군대 갈 때 시절은 병장 월급이 삼천 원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백만 원인데 엄청나게 올랐죠.
네.
어, 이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어, 병사들에게도 최저임금을 보장해 주겠다라는 원칙을 세웠거든요.
음, 네.
그에 따라서 어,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은 국방비 훨씬 많이 들게 되죠.
네.
예, 그만큼 이제 우리 병사들도 자부심을 갖고 어, 근무를 잘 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여기까지 국방부가 십 일 발표한 국방중기계획을 김민석 군사안보 전문기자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